자, 여기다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볼게요. 그러면 각 에이큐비는 이분의 일의 각 에이오비죠. 원주각이 반이니까. 그죠? 요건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거든요. 이 동그라미. 근데 호 에이비 원주각은 호 에이씨의 원주각하고 똑같아요. 이거는 이분의 일 각 에이오씨는 각 에이비씨랑도 똑같죠. 이게 똑같습니다. 그죠? 그렇죠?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피하고 삼각형 에이큐비하고 닮았어요. 이걸 X라고 치면 X, A, B, P, A, Q, B. 그죠? 네. 그래서 에이피가 구고 에이큐는 십이고, 그 다음에 에이비는 X고, 여기는 십이고, 여기는 X고, X고. 그래서 X 대 십이는 구 대 X. 그래서 X제곱은 십팔, 백팔. 그래서 X는 당연히 양수니까 루트 백팔이고, 요게 삼십육의 세 배죠. 육 루트 이렇게 됩니다.